방탄소년단은 처음 데뷔할 때 멤버 모두의 나이가 어리기도 했지만 또 유난히 어려 보이는 외모에 방탄손주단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. 특히나 막내 정국은 97년생으로 데뷔할 때 나이가 고작 17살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어린 느낌이 났던 멤버였습니다. 그런 정국이 데뷔 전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놓았습니다. 데뷔 바로 다음 해에 촬영했던 아메리칸 허슬 라이프에서의 인터뷰인데요. 정국은 어릴 때 얘기지만 연애 아닌 연애인데 라는 말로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선 자신이 초등학생 때의 얘기라고 덧붙였는데요. 누가 먼저 고백을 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말로는 사귀자고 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당시 정국은 만나는 것을 별로 안 좋아했고 사실 밖에 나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었다고 하는데요. 심지어 사귄다고 말을 한 지 200일이 됐는데도 안 만났다고 합니다. 결국 정국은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헤어지자고 했죠. 라며 사귀는 순간부터 헤어진 순간까지 아무것도 없었던 연애에 대해 말했는데요. 과연 이게 사귄 걸까요? 정국 역시 연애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. 초등학생 시절 연애 얘기를 마무리하며 정국은 사귄다고 말은 했지만 만나지 않은 탓인지 이게 사귀는 거나 안 사귀는 거나 똑같다고 느껴졌어요. 라며 그래서 전 늘 사귀었다고는 생각 안 해요. 진짜 사랑은 아직 못 해봤어요. 라는 결론을 맺었습니다. 그렇게 말하던 정국은 당시 18살, 진짜 사랑은 아직이었던 18살 정국이었는데요. 이를 본 팬들은 그게 뭐가 사귀는 거야. 역시 초딩 때 사귄다면 랜선 연애, 사이버 러버 이런 거지. 그래도 200일은 세고 있었구나 라며 너무 어려서 데뷔한 탓에 정국이 어릴 때 얘기라고 하면 초등학교 때 얘기밖에 없는 사실에 귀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